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 계십니까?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빨리 소개 드려 갈게요. 오늘 이거 포크리 아수라장 뭐 해가지고 이거 받을 수 있는 툴이 나왔어요. 여러분들 이거 엄청 rare, rare, rare. 이거 받아야 돼. 이건 받아야 돼. 이거 받는 법 한번 가봅시다. 자, 여러분들 받는 법 이거. 자, 여기 포트나이트 공식 사이트 들어가시면요, 이게 떠요. 이거 지금 나온 스킨이잖아요. 그죠? 이게 보면은 여기에 받는 법이 나왔어요. 이건 어저께 한 건데 이게 보니까 언제까지냐, 2월 7일 오후 11시부터 2월 14일 오후 11시까지니까 지금 한 뭐야, 하루 지난 건가? 받아야 돼. 이건. 이거 받아야 돼. 이것도 받아야 돼. 근데 이거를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, 간단합니다. 여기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. 한국 시간 이거 11시 7, 저 어제 11시부터 공식 포크리 아수라장 웹사이트를 접속하래. 이거 접속만 하면 돼. 그러면 얻을 수 있어요. 아, 물론 이거 공식 홈페이지 로그인 하셔야 돼요. 나 로그인 안 했는데? 로그인 안 했는데 나? 잠시만요. 로그인 된 것 같은데? 로그인 됐거든요. 아까 그거 클릭하면은 아까 여기 있잖아요. 이거 여기서 여기 공식 포크리 아수라장 웹사이트를 클릭하면은 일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러면 이거 그냥 뭐 이런 거 입력 안 해도 돼요. 그냥 받은 거예요. 이거 입력 안 하셔도 돼요. 굳이. 이거 입력을 해야 받는 게 아니고 그냥 접속하면 되는 것 같아. 가볼게. 받았는지. 아무튼 이거 하면은 이거를 받게 됩니다. 아마 받았을 거야. <laughs> 아무튼 등록 안 해도 된다고 그랬어. 분명히. 등록 안 해도 된대요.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. 다음 장면. 제가 제일 관심 있는 거. 이거 받아야지. 이거 꽃갱이는 꼭 받아야 돼. 이거 레어에 레어 아이템이라 이거는 뭐 됐어. 예. 아까 여기 접속하시면 돼. 그냥 등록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. 이거 30분 이상 플레이하면 보너스 보상인 하트 철퇴 곡괭이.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. 이거 너무 갖고 싶어서 이거 너무 너무 이쁘잖아. 이거 여러분들 가지세요. 이거 꼭 30분 안만 들어가면 되는 거야. 여기 여기 클릭하시면은 지금 클릭했거든요. 클릭하면은 코드가 나와요. 코드가 이거 나오죠. 이거 7266 이거 복사해버려. 그냥 싹 복사하고. 또 왜 이래 이거 버벅거려. 잠시만요. 버벅거리는 것 같아 이거. 다시 다시 다시. 아까 그거 복사해야 돼. 이거 클릭하면은 그거 나오죠. 그거 7266. 아까 제가 뭘 잘못 눌렀나봐. 이번에 제대로 복사해야지. 어? 뭐야? 아, 있다. 아, 밑으로 내리는 거 되면 돼. 이거 섬코드 있잖아요. 섬코드. 이거 복사해. 복사. 복사 싹 긁어서 복사. 복사 딱 누르고 그 다음에 뭐 항상 하는 거 있죠. 섬코드. 섬코드에다 싹 붙여 그냥. 엔터 뜹니다. 엔터. 여기서 30분만 버티면 돼요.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. 30분만 버티면은 받을 수 있습니다. 하트 눌러주고 스타트. <laughs> 그냥 여기 들어가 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뭐 여러분들 뭐 복잡한 거 없어. 그냥 이거는 받아야 돼. 그냥 30분만 켜놓으면 되는 거야. 어렵지 않죠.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있으면 돼요. 그냥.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뭔지는. 팀 스틸이라고 돼서 이거 잘 모르겠는데 자동차 타고 돌아다니던데 보니까. 그냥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조금 시간 걸린다 이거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네, 스타트. 스타트 한 다음에 근데 이거는 안타깝지만 혼자 하셔야 돼요. 같이 하면은 약간 에러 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냥 혼자 하는 게 속 편해. 혼자 해서 뭐 그냥 가만히 방치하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엄청 화면이 화질이 삐까번쩍한 게 되게 뭔가 특이한 것 같아. 뭔가 놀이동산 놀러 온 것 같아. 왜 시작 안 하지? 예, 자동차 타지, 그죠? 오, 뭔가 잘 만들었어. 바로 탔어요, 바로. 그냥 여기서 놀면 되는 거예요. 30분 동안. 아니면 그냥 가만히 계셔도 되고. 근데 저는 이거 좀 신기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서 놀면은 그냥 공짜 꽃갱이야. 발렌타인 꽃갱이 주는 거야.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이거 뭐 잠시만 갈 때까지 한번 가볼게. 뭔지 잘 모르니까. 오, 이런 분위기야, 이런 분위기. 지금 19초 지났잖아요. 20초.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다른 거 소개할 것도 많아가지고 대충 하고 갈게요. 그냥 이거 여러분들 한번 놀아보세요. 여기서 한 30분 버티면 돼. 그냥 저처럼 이렇게 안 놀아도 돼요. 가만히 있으면 꽃갱이 주는 거야.
그 꽃갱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뭔가 좀 어울리는 스킨은 조금 받긴 어렵겠지만, 아무튼 여기서 놓으시면요, 어떤 거를 주냐? 어떤 거를 줄까? <laughs> 아까 보였죠? 보여드렸죠? 이거. 어? 어디갔어? 이거 주는 거야, 이거. <laughs> 이거 엄청 귀여운데? 이거 그냥 1분 지났어요. 이거 한 30초 곱하기 30 하면 되지. 이거가 이 상태는 별론데 이게 막 이렇게 돌아가면은 진짜 이뻐요. 이거는 진짜 받아야 돼. 이거 받아야 돼. 아무튼 아까 그거 있죠. 하트. 그리고 있잖아요. 이번 발렌타인 이벤트를 해가지고 새로 오늘 2개 뿌렸는데 발렌타인 아직 시간이 있잖아. 더 추가적으로 나오는 4개가 있더라고요. 그것도 갖고 왔어요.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스킨이라든지 그런 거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. 이제 4분 남았으니까. 자, 첫 번째입니다. 이거는 받을 수 있어요. 오늘 당장 받을 수 있어요. 하시면 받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그때도 소개해드렸죠. 이것도 나옵니다. 공짜로 받는 걸로. 사는 게 아니야. 난 이거 되게 이쁠 것 같은데, 뭔가 이거 장미꽃의 꽃갱이? 이건 해골인가 잘 모르겠지만 이거 나오고, 두 번째 emote가 나오는 것 같아. 이것도 받을 수 있대요. 발렌타인 emote들이나 이벤트 저기 무료 아이템들 너무 이뻐가지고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, 뭐야 이거 장미 배너? 아이콘 받는 거야, 아이콘. 이것도 공짜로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, 아, 하나 더 있는데 없어. <laughs> 아, 날려먹었어. 나 핸드폰에 있는데 <laughs> 날려먹었어. 아무튼 이거 주는 거고 이거 꼭 받으세요. 그리고 새로 나오는 발렌타인 되면은 항상 새로 나왔어요. 저번에 나왔던 스킨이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나왔었잖아요. 판타스틱하게 엄청 화려하게 나왔잖아요. 이렇게. 이거 지금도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다 발렌타인 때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나올 걸로 기대되는 스킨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려고. 우선은 뭐야 이거? 뭔가 이런 게 나오는 것 같은데? 나옵니다. 약간 그 리스트에 되게 그 굉장히 유력하게 떴나 봐요. 이거 난 잘 모르겠어. 이거 모르겠고. 자, 두 번째.
뭐야 이거? 캐릭터 이름을 모르겠어 이거. 이게 뭐야 이거? 얘도 나오고. 이게 새로 나온 후보에 업로드 된 거예요. 굉장히 가능성이 거의 95% 넘습니다. 100%는 아니지만. 그리고 다음 스킨은 우리 그 저기 뭐야 홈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요거 있잖아요. 얘 있잖아요. 얘가 이번에는 난 남자 여자 두 개 나올 줄 알았는데 얘만 나왔더라고. 얘 말고 남자도 나옵니다. 발렌타인 때. 얘 보이시죠? 별로 안 어울리는데 이거 아버지 같은데. <laughs> 딸이고. <laughs> 이거 아버지 같지 않아요? 아무튼 이렇게 이것도 새로 발렌타인 스킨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잘 모르겠어. <laughs> 이거 뭔가 잘 모르겠어. 뭐 나오면 좋죠. 뭐 신기하잖아. 이런 건 난 처음 보니까. 자, 그리고 다음에 또 뭘까? 이거 전에 나온 거거든요. 이 스킨 혹시 아세요? 이거? 난 잘 모르겠어. 이게 Stone Eye라고 Stone Heart, Stone Heart, 돌마음이죠. 돌마음이라는 스킨인데 전에 나왔었는데 이게 인간으로 나온다 하더라고요. 이번에 발렌타인. 이게 발렌타인이랑 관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, 그래서 이번에 발렌타인 대비해가지고 새로운 스킨, 예, 약간 한국 정서랑은 약간 벗어난 것 같아. 그죠? 얘 나오죠. 얘는 뭐 나왔었고, 그리고 얘 이렇게 나옵니다. 여러분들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이거 꼭 받으세요. 그냥 방치하면 돼. 지금 나 5분 지났죠? 25분 있으면 이거 공짜로 주는 거야. 이거는 꼭 받으세요, 여러분들. <laughs> 그리고 아까 이거 말고 또 발렌타인 오니까 계속 몇 개 공짜 아이템을 뿌릴 것 같아요. 아까도 소개시켜드렸지만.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늦은 시간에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<laughs> 여러분들 많이 좋아요 클릭해주세요. 코로로 채널 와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오늘 여기까지. 뿅.